자, 반갑습니다. 허니새 아빠입니다. 자, 이번 이벤트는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이벤트였습니다. 자, 총 참여하신 분은 지금 총 백구십칠 명, 총 백구십칠 명이 댓글을 달아주셨고, 백구십칠 명 중에서 자, 반반이라고 하신 분이 총 서른두 명, 그리고 아빠를 선택하신 분이 칠십팔 명, 그리고 엄마를 선택하신 분이 팔십육 명, 그리고 무효, 정답을 안 쓰신 분이 한 분이 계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백구십칠 명 중에 백구십육 명이 어, 이벤트에 참여를 하신 거고, 자, 그러면 이 중에서 과연, 어, 우리 아이, 네 명의 아이들이 누구를 선택했는지 먼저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원이 들러 가.
일 등.
어서!
승훈아, 일 등은 안 할 거야? 그럼 하지 마, 게임.
자, 예은이부터 하자. 왜? 빨리 가.
얘나, 하나, 둘.
빨리 가. 예은이. 자, 시작!
예은이 내려놔.
예은이 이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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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은이. 자, 다음 타자. 다음 타자.
얼마나?
강원이!
강은이.
저 형아예요.
자, 알아서 해. 자, 와. 자, 누구한테 올 거야? 알아서 선택해. 알아서 선택해. 알아서 선택하세요.
좋단다.
<laughs>
좋단다.
안아줘야지. 자, 세연이도. 자, 이 대 영. 다음. 다음. 강은이.
강원이다.
강은이.
예. 이 대 이.
야. 자, 이제 승원이한테 달렸어. 승원이가.
마지막 승원이다.
이제 승원이 남았어. 빨리.
승원이 남았다.
자, 자, 승원이는 누구한테 갈 거야? 엄마랑 아빠 중에.
아빠한테 올 거야?
누가 이길까?
엄마한테 올 거야?
와!
<laughs>
우와!
이 대 이.
이 대 이.
이 대 이.
나는 엄마가 요리 안 해줘.
자, 두 번째. 자, 자, 시작. 누구한테 올 거야?
똑같게 해도 돼요? 다르게 해도 돼요?
아무한테나 와도 돼. 마음대로 똑같이 안 해도 돼. 누구한테 올 거야?
와우.
자, 강은이 엄마.
엄마.
또 다음.
와우.
자, 강은이 엄마.
엄마.
또 다음.
아빠한테
재현이 아빠.
세연이는 아빠.
아빠 어디 갔다?
세연이는 아빠.
승환아 제발.
다음 또 다음.
승환.
아, 승현이 엄마. 예은이는 예은이 누 예은이는 예은이 누구한테?
예은이.
아!
사대 일. 우리 팀이 졌어.
끝, 끝, 끝.
예, 우리가 이겼다.
아, 어떻게 아무 말 안 하고?
아니야, 빨리 해. 안 부시잖아.
자, 예은이. <laughs> 야,
뛰어오는 게 뭐 한치의 망설임 게 뭐 한치의 망설임.
승환아, 누가 될 거야?
승환이는 누구한테 갈 거야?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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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와,
예은이 형아. 어? 나, 나야, 나야?
그렇구나.
나야?
아,
예은이 형아. 어? 나, 나야, 나야?
그렇구나.
나야? 저요?
어, 세연이는
엄마 뛰었다.
세연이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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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한테 갔어. 세연이는 엄마한테 갔어. 엄마한테. 강원이는
강아지가 누구일까?
아! 안 해.
빵띠야!
자, 정답 영상을 아, 보셨다시피 어, 첫째 아들과 넷째 아들이 아빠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둘째 아들과 셋째 아들이 엄마를 선택을 하면서 정답은 이 대 이 반반이었습니다. 반반. 그래서 총 반반을 하신 분이 서른두 명입니다. 서른두 명. 자, 여기에 지금 적혀 있는 이분들이 다 정답을 맞추신 분들이고, 자, 여기 옆에 있는 번호가 고유 번호입니다. 여기 있는 고유 번호, 본인의 번호 잘 기억을 하시고요. 제가 추첨을 할 겁니다. 이 서른두 명 중에서 열다섯 명, 그러니까 약 한 절반 정도가 쿠폰을 받으실 겁니다. 약 한, 어, 뭐 확률로 보면 약 한 오십 퍼센트 되겠네요. 그래서 삼십이 명 중에서 열다섯 명 추첨을 해서 수정 쿠폰, 수정 삼백 개 쿠폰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거는, 어, 자, 아빠를 선택하신 분들 중에서, 아빠를 선택을 하신 분들 중에서 이 제 영상의 영향을 받고 정답을 바꾸신 분들이 계십니다. 또는 정답을, 어, 그냥 아빠 쪽으로 저를 믿고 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분들한테 제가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저는 제 나름대로, 어, 자신감 있게 영상을 올려서, 어, 무조건 이길 거다라고 거의 뭐 제 나름대로 확신을 해서 영상을 올렸는데, 어, 이런 결과가 났습니다. 저도 참 예상을 못했는데, 그래서 이분들에게 정말 죄송한 마음에, 죄송한 마음에 지금 이 몇 명 안 되거든요. 이분들. 이분들은 어쨌든 저 때문에, 저 때문에 틀린 거니까 제가 이분들에게만 특별하게 정말 이분들은 운이 좋으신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이분들 중에서 제가 세 분을 추첨을 해서 그 세 분께 특별히 수정 쿠폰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때문에 틀리시, 틀리셨으니까. 물론 저 때문에 정답을 바꾸신 분이 분명히 다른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하지만, 어, 댓글이나 이런 부분에 그런 내용이 없었기 때문에 죄송하지만 그분들은, 어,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어, 댓글상에 본인이, 어, 그런 영향을 받아서 정답을 바꿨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주신 분들, 그분들은 정말 운이 좋으신 거예요. 그렇게 하신 분들은. 예, 그분들만 확인을 해보니 이렇게 몇 명 안 됐습니다. 자, 컹스맨님, 에이피오님, 쿠베님, 다이아나리님, 어, 쿠베님이 두 명이네? 그럼 쿠베님 한 명 빼야 되겠네요. 쿠베 빼고요. 효도유타님, 피오버님, 그리고 최승진님까지 해서 이분들 중에서 세 분께, 세 분께 삼백 개 쿠폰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번호 잘 기억하세요. 백육십 번 최승진님, 피오버님 백사십삼 번, 효도유타님 백팔 번, 마이쿠베님 팔십오 번, 다현아리님 육십삼 번, 에이피오님 사십이 번, 컹스맨님이 삼십칠 번. 자, 기억해 주십시오. 이분들 중에서 세 분께 쿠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